오늘은 눈이 많이 와서 아들 가게가 배달이 잘 안 되니까 오늘 저녁에는 아들 가게를 안 갔어요. 그래서 오랜만에 요렇게 조촐하게 차려가지고 저녁을 먹어요. 아들 가게 가면 그냥 거기서 대충 저녁을 때우거든요. 근데 오늘은 이게 며칠 전에 담은 우엉김치, 또 한 4일 됐나? 요 무말랭이 김치, 요 파김치, 열무김치, 우리 또 이게 자연의 맛 군기리 남편이 기른 맛있는 배추랑 또 배추 우거지국 해서 저녁을 먹어요. 요거는 양배추 절임과 양배추 채 썬 거, 이거는 소화제. 정말로 이거 먹으니까 속이 편하고 소화가 너무 잘 돼요. 꼭 양배추 챙겨서 드셔보세요. 저는 살 뺄 것도 없는데 그냥 변이 너무 잘 나오고 속이 편하니까 그렇게 먹어도 살이 안 쪄요. 양배추 절임은 <clears throat> 너무 맛있어. 오늘 요렇게 내가 만든 음식과 함께 맛있게 저녁 식사를 하고 있어요. 아들 가게를 안 가니까 저녁에 시간이 많아서 세탁기 또 빨래도 돌리고 있어요. 배추국도 시원해요.
그 집도 한 20장 정도 남았을 거예요.
이 무말랭이 할 때, 육수할 때 번데기 넣었다 그랬잖아요. 번데기, 멸치, 대파 뭐 여러 가지 넣고 육수를 뽑잖아요. 거기다 번데기를 넣었어요. 그래갖고 푹 이제 끓여서 육수를 만들고 난 뒤에 번데기를 건져요. 그럼 그 육수를 물을 넣고 믹서기에 갈아가지고 육수로 넣어보세요. 굉장히 맛있어요. 김치에 넣어도 맛있어요.
저때도 번데기 떡볶이도 저게 했잖아요. 번데기가 굉장히 고단백이잖아요. 그래서 굉장히 우리 나이에는 고단백 몸에 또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맛도 있어요. 너무 맛있어요. 무말랭이 번데기 육수 최고. 한번 해보세요. 맛있게 먹을게요.